첫 학원을 시작하는 초보 강사에게 있어 자기 개발이라 함은 열정과 자신감을 놓치지 말고 치열하게 활용하는 데 있다. 다양한 인강을 벤치마킹하며 개념 설명하는 방법이나 강의에 필요한 말투와 행동 등을 갖추어 나가야 한다. 물론 강의하는 과목에 대한 공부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 그렇다고 미리 많은 양을 공부할 필요는 없다. 당장 내일 있을 강의에 필요한 내용, 다음 주에 필요한 내용 정도만 꼼꼼히 준비하면 된다. 어떻게 보면 이 정도는 자기 개발이라기보다는 당연한 업무처럼 보일 것이다. 그럼에도 강조하는 이유는 이조차도 제대로 하지 않는 강사들이 많기 때문이다. 십 년의 경력의 H 수학 강사는 단 한 번도 인강을 본 적이 없고 개념 설명을 심도 있게 연구한 적이 없다고 했다. 단순히 교재에 있는 문제들만 잔뜩 풀어주는 식으로 강의를 채워왔다. 십 년 동안 그런 식으로 해서 버틴 것이 신기할 뿐이다. 초보 강사의 자기 개발에 있어 중요한 실천 방법은 기록이다. 무엇이든 기록하는 습관을 지니길 바란다. 학원에서 회의를 하던 여러 강사들이 말하는 노하우들, 책의 좋은 구절, 인터넷에서 우연히 본 재미있는 이야기 등 무조건 적어라. 취사 선택을 하려 하지 말고 일단 적도록 하자. 배우고자 하는 자세를 갖는다면 세상의 사소한 것들 하나까지도 당신에게 피와 살이 되는 배움이 될 수 있기 때문이다. 내가 근무한 첫 학원은 한 시부터 강사회의를 진행했다. 말이 회의지 실제로는 원장이 진행하는 강사 마인드 교육이었다. 나는 원장이 하는 모든 말을 적었다. 회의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사례도 놓치지 않고 다 적었다. 나의 생각은 중요하지 않았다. 원장이 하는 말을 걸러내지 않고 최대한 모든 내용을 담고자 노력했다. 그러길 육 개월 정도가 지나자 뭔가 빛이 보이기 시작했다. 막막하기만 했던 학원 강사로서의 길이 환하게 뚫리는 기분이었다. 모든 길이 보이니 저절로 자신감이 생기고 할 수 있다는 긍정 마인드가 더욱 커졌다. 그 덕분이었을까? 단 삼 개월 만에 학생 수 칠십 명을 돌파하고 육 개월 뒤 수학과 팀장이 되는데 큰 영향을 주었음을 확신한다. 아직 자기개발에 대한 인식이 잘 서지 않는가? 소위 자기개발이라 하면 자격증을 따고 독서를 많이 해서 깨달음을 얻는 정도로 파악한다. 물론 그것도 중요하다. 하지만 학원 강사의 자기개발은 달라야 한다. 아니, 성공하고자 하는 학원 강사라면 차별화된 자기개발을 해야 한다. 첫 번째로 독서와 여행, 영화 감상 등을 통해 학생들과 소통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한다. 바쁘다는 핑계로 게으른 생활 습관으로 시간을 허비해서는 안 된다. 일상을 풍요롭게 채우는 강사는 학생들에게 이야기할 내용이 넘친다. 단순히 수학, 영어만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살아가는 지혜도 알려주고 즐거운 일상을 알려줘야 한다. 강의 자체를 알차게 채울 수 있는 것이다. 두 번째로 자신의 외모를 꾸며야 한다. 제발 목이 늘어진 티셔츠를 입고 삼선 슬리퍼를 신고 강의실로 들어서지 말자. 제발. 학생들이 느끼기에 당신은 최고여야 하고 최고로 멋이 있는 강사여야 한다. 정장은 아니더라도 단정하게 옷을 입고 반짝이는 구두를 신고 교실로 들어서길 바란다.
멋진 시계도 차고 안경도 당신의 멋을 한껏 뽐낼 수 있으면 더욱 좋다. 학생들이 안 볼 것 같지만 다 보고 있다. 생각해보라. 신입생이 들어왔을 때 자기도 모르게 학생이 입고 있는 패딩이 비싼 메이커인지 눈에 띈다. 가방이며 학용품도 명품인지 아닌지가 눈에 들어온다. 그리고 순간 학생에 대한 편견을 가진 적이 없던가. 학생도 마찬가지이다. 그리고 세 번째, 초보 강사로서 꼭 필요한 자기 개발은 경청의 기술을 익히는 것이다. 학원에서의 역할은 단순히 가르치는 것에만 그치지 않는다. 학생들의 고민을 들어주고 부모님들과 소통하며 때로는 원장님이나 다른 동료 강사들과 함께 협력해야 하는 자리다. 경청은 단순히 듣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상대의 말을 이해하고 공감을 표현하는 자세다. 학생들에게 다가가 그들의 이야기를 주의 깊게 들어주면 그 신뢰는 강의의 품질뿐만 아니라 학원 내 평판에도 영향을 줄 것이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차분히 듣고 필요한 반응을 제때 보여주는 것이야말로 강사로서의 중요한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된다. 그러니 학생들과의 대화를 단순히 질문에 대한 답으로 끝내지 말고 더 많은 이야기를 끌어낼 수 있는 여유와 기술도 함께 기르길 바란다. 네 번째로 중요한 자기 개발은 자신만의 강의 스타일을 만드는 것이다. 강사로서 오래도록 사랑받기 위해서는 자신만의 색깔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 다른 강사의 강의를 단순히 따라하거나 모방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좋은 점을 참고하여 자신만의 방식으로 재창조해야 한다. 학생들이 기억에 남는 강사란 지루하지 않고 흥미를 유발하는 특징을 가진 사람이다. 유머를 적절히 활용하거나 독특한 스토리텔링을 가미하는 등 본인만의 강의 방식을 개발해야 한다. 이는 단시간에 이루어지진 않겠지만 꾸준히 노력하고 피드백을 반영한다면 점차 확립될 것이다. 이렇게 차별화된 강의 스타일은 학생들에게는 물론 학부모들에게도 큰 신뢰와 호감을 얻게 할 수 있다. 초보 강사로서 성공을 꿈꾼다면 자신만의 독창성을 발휘하는 것을 절대 잊지 말자. 그럼 항상 노력하는 강사님들을 위해 항상 함께하는 학원 강사 성공티비 김홍석 코치였습니다.